안녕하세요. 엉클조의 돈돈 주간경제뉴스 해설입니다. 국내외 금융 경제들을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한 설명과 함께 말씀드리는 시간. 이번 시간에는 금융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동안 즐거웠던 공인인증서 다시 보지 말자 안녕, 이런 뉴스가 났습니다. 공인인증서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독립적인 공인인증서 폐지로 전자서명 경쟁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동안까지는 몇 군데 지정된 공인인증서만 사용할 수 있었던 보안 체계가 열리는 거죠. 금융결제원은 올해 연말 한 번 발급하면 평생 쓸 수 있는 신인증서 제도를 그렇게 내놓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금융결제원이 그동안 1년마다 반복되는 거, 어떤 그런 불편함에 공인인증을 사설기관의 인증수단을 사용해도 된다는 범주로 넓혔고, 그 다음에 기간도 길게 사용할 수 있는 신전자서명 제도 법률안이 국회에서 통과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은행별로 발급해가지고 간소화하기로 했고요. 비밀번호는 지문, 안면, 홍채, 인식, 6자리 핀번호, 패턴 입력, 이런 제도로 다양하게 바뀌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공인인증서하고는 좀 다른 체계로 여러분들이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10자리 이상의 비밀번호, 그 다음에 특수 문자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했는데 기억하기도 어렵고 보관하기도 어렵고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클라우드에다가 보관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이 바뀌는데, 여하튼 이런 새 인증서를 사용하는 것은 법은 통과됐지만 그동안에 사용하던 걸 계속 사용하시면서 새로운 인증서 제도로 바뀔 수 있는 시간을 좀 줘야 되기 때문에 11월 말까지는 기존 법에 의한 인증서를 사용하지만 올 연말 정도부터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뱅크사인, 패스, 카카오페이 이런 것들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은행연합회하고 통신 3사, 카카오페이 이런 데들이 뛰어들어 가지고 아마 새로운 시스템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릴 것 같습니다. 엉클조의 원포인트 코칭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공인인증서입니다. 무용론이 아닌 공인인증서 필요 없다 이런 게 아니고 새로운 공인인증서 시스템, 신인증서 시스템으로 경쟁하면서 좀 더 금융소비자들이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인증서, 기간도 1년에서 2년, 3년, 하드디스크나 이동식 디스크에 보관했었는데 클라우드에 보관할 수도 있고, 문제는 이제 선택의 어려움을 겪는 소비자들이 좀 있을 거예요. 노년의 금융 이용자라든가 시골 금융 이용자 이런 분들은 여전히 인터넷하고 금융하고 연결되는 어떤 IT 금융의 혜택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금융의 점점 양극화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좀 더 심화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엉클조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사용자는 편리함이 더해지지만 시골 노년 사용자의 어려움은 더 깊어진다. 이것이 금융 인프라의 양극화 심화, 결국은 어쩔 수 없는 자본주의의 여러 가지 자본의 양극화, 무슨 지식의 양극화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금융 인프라의 양극화도 또 다른 자본주의의 아쉬움으로 점점 심화되는 게 아닐까 걱정이 좀 되네요. 자, 가계금융과 관련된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민식이법 무서워서 이렇게 금융 운전자 보험 가입하면 후회한다. 금융감독원이 최근에 민원이 많이 올라오는 걸 보고 운전자 보험과 관련돼서 좀 조심스러운 그런 발표를 하나 했습니다. 스쿨존 내 교통사고 시 운전자의 처벌을 강화하는 민식이법이 시행되면서 운전자 보험과 관련돼서 보험 업계의 공포 마케팅이 또다시 시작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자동차 보험에서 배상하지 않는 그런 형사행정적 책임, 배상 손해를 보장하기 위한 것이 운전자 보험인데, 민식이법은 그동안 무기 3년 이상의 징역, 어린이가 부주의한 운전으로 사망하거나 그런 경우, 상해를 입은 경우 징역 1년 5년에서 벌금 500만 원, 3천만 원 이런 법으로 3월 25일 시행되면서 이것과 관련돼서 보험업계가 공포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손해보험사가 운전자 보험과 관련돼서 신규 계약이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직전 1분기 한 2.4배, 한 83만 건, 한 40만 건, 30만 건대의 판매 건수가 83만 건으로 올라서 전국 운전자 보험이 4월 현재 한 1254만 건으로 그렇게 가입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소비자 금감원이 밝힌 운전자 보험 불완전 판매에 대한 소비자 유의사항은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올린 거는 특약을 증액하면 되는데 이런 것들을 설명하지 않고 기존 운전자 보험을 깨고 새로운 보험을 가입한다든가 이런 거, 환급금과 관련돼서 다양한 특약을 활용하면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 그 다음에 순수 운전자 보험, 그러니까 소멸성 운전자 보험으로 가입하면 보험료가 좀 저렴한데 저축성 그 개념이 많이 들어간 보험료로 산출을 하면 뭐 2배도 되고 이렇기 때문에 나중에 환급금은 있지만요. 이런 것들이 소비자들이 내용을 잘 모르고 그 운전자 보험을 새로이 가입하면서 나타나는 문제라고 금융감독원은 조금 조심하라는 얘기에 그 공지를 했습니다. 보험이 어렵습니다. 보험이 어렵다는 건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새로운 법과 제도가 변경될 때마다 이런 보험권은 시끌시끌합니다. 뭐 다양한 마케팅으로 공포 마케팅, 절판 마케팅, 고객을 상담하면서 새로운 계약을 유지하는데, 이런 것들이 그 보험을 상담하시는 보험 설계사의 수입과 관련된 부분이고, 아직까지도 관계 중심의 마케팅이 활발하다 보니까 뭐 이런 지인의 부탁으로, 그런데 중요한 거는 기존의 보험업계의 관행을 여러분들이 좀 구조적으로 바꾸려면 내용도 좀 읽어보시고 궁금함도 좀 더해서 이게 그 특약을 증액하면 안 되냐 이런 말씀도 좀 하시고, 깨지 말고 수선하거나 계약을 변경하는 방법으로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될 수 있는, 왜냐하면 감독원의 민원이 들어온 걸 보면 보험업계 비중이 가장 크거든요. 2019년 같은 경우도 전체 금융민원의 62%, 은행이나 증권, 뭐 그 카드, 뭐 저축은행 이런 업계의 민원보다도 훨씬 많은 전체 민원의 60% 이상을 차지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한다면 상품 설명서 약관을 읽고 다른 상담사 통해 가지고 또 내용도 확인하는 이런 지혜로움이 여러분들한테 있어야지 정말 현명하고 지혜로운 소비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멘트. 엉클조의 주간 뉴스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경제, 금융, 용어, 뉴스, 금융상품 궁금하신 모든 것들은 댓글로 주시면 엉클조가 쉽고 자세히 풀어서 설명드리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뭐 개인적인 재무상담도 좋고요. 돈과 관련된 고민 아무거나 좋습니다. 엉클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